긴급 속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외교부, 미국에 구금된 한국인 전세기 십 일 출발 어렵게. 한국 이재명 정부가 참 실망스럽습니다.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구월 십일 날 한국으로 출발한다. 미국과 협상이 사실상 타결됐다라는 취지로 국민에게 발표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한국으로 들어온 것이 불발됐다는 속보가 떴습니다. 좀 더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외교부, 미국에 구금된 한국인 전세기 십 일 출발 어렵게 됐다. 지금 언론 보도에서는 어, 십일 일인가 출발해서 십삼 일 새벽인가 한국에 십이 일 새벽인가 도착한다라는 보도가 어제까지 나왔었더랬습니다. 하지만 바로 직전에 외교부, 미국 구금 한국인 전세기 십 일 출발 어렵게 돼 하는 외교부발 속보가 떴습니다. 그러면서 미국 측 사정이라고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. 미국 측 사정이 무엇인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것이 미국 측 사정인지 미국을 설득해내지 못한 이정, 이재명 정부의 무능 때문인지 그 원인 국민들한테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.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한다라고 하면 될 것을 국민들 여론 나빠질까봐 구월 십일이라고 단정적으로 못 박은 자들이 누구야? 그렇지 않습니까? 지금 외교 소식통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 근로자들 구금 기간이 더 연장되는 것으로 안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가급적 빨리 귀국한다고 구월 십일 날 들어오게 한다고 해서 와 우리 잼잼파파라고 그렇게, 어, 칭송하게 해놓고 지금 와가지고는 구월 십일 부도수표 낸 겁니까? 가급적 빨리 귀국한다고 하면 그 가급적 빨리가 언제입니까? 내일입니까? 모레입니까? 아니면은 십 년에 비해서 일 년은 짧으니까 일 년 뒤입니까? 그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국민들한테 소상히 설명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? 정말 구월 십일 날 들어오는 것은 맞았습니까? 도대체 언제 들어옵니까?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좀 전에 조선일보 또 그 경향신문에서 속보로 외교부에서 현지 십 일 출발은 미국 측 사정으로 어렵게 됐다라는 속보가 떴습니다. 지금 네 시 사십 분인데 방금 네 시 삼십 분에 신문 기사가 떴으니까 제가 정말 빠르게 로켓 속도로 말씀드리는 것인데요. 음, 참 하, 정말 이게 도대체 재외국민 보호 의무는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말 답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요, 음, 외교부가 어, 미국 조지아주에 구금된, 구속된 우리나라 국민의 전세기 출발 일정과 관련해서 현지 시간 십 일 출발은 미국 측 사정으로 어렵게 됐다. 미국 측 사정이란 게 무슨 말이야? 당연히 미국에서 고생, 그, 구속이 돼 있으니까 미국에서 안 풀어주면 못 푸는 거지. 안 풀어준 이유가 뭔지를 밝혀야 되는 건 아니에요. 못 데리고 오는 이유를 밝혀야 되는 것이지. 거기다가 미국 측 사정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합당한 겁니까? 지금 조선일보 보도를 보면은 당초 조지아주 한국 공장에 구금된 한국인 삼백 명, 구금 엿새 만에 석방이 돼가지고 현지 시간 십 일 오후 두 시 삼십 분, 한국 시간 십일 일 새벽 세 시 삼십 분, 그러니까 오늘 지금이 저녁 네 시 사십 분이니까 어, 새벽 세 시 반 전후로 자진 출국 형식으로 애틀란타 공항에서 전세기에 오를 예정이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하지만 미국 측 상황에 따라 구금된 한국인들을 데려오던 전세기 출발이 늦게 됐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외교부는 가급적 조속한 출발을 위해 미국과 협의를 유지하고 있다. 협의만 유지할 게 아니고 당신들 핫라인이 있다고 했지 않아? 이거 빨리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외교 소식통은 한국인 근로자들 구금기간이 더 연장되는 것으로 알고 있다. 더 연장되면 며칠이냐고? 그게 오 일입니까? 십 일입니까? 한 달입니까? 결론부터 얘기했을 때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십 일 출발이 어렵다라는 외교부 발표에 따르면은 한국인 근로자들의 구금기간은 칠 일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. 한 주 이상 늘어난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비행기 전세금 다 해가지고 십억이 넘는다고 하는데 그거 엘지에 다 부담시킨다고 했는데 그 늘어난 비용은 당신들 협상하지 못한 책임으로 당신들이 세금으로 낼 거야? 아니면 개인으로 낼 거야? 참 큰일입니다. 큰일. 아, 참. 미국 국토부 장관은 뭐라고 했습니까? 추방으로 결론했고 수사가 아직 덜 끝났고 수사가 끝나면 재판도 받을 수 있고 수감도 되든가 추방돼서 아예 미국에 들어오지도 못하든가 그럴 수 있는 건 아닙니까? 아, 참. 만약에 윤석열 정부에서 이런 일이 나왔으면 반전반핵 양키 고홈 죽창가를 반미 죽창가 부를 거 아닙니까? 성적이 불타오르고 또 트럭 타고 서울로 진격하는 거 아닙니까? 광화문에 횃불 촛불 불타오르는 거 아닙니까? 왜 이렇게 조용하죠? 대한민국 보호 의무는 무엇입니까? 이거 시급한 현안입니다. 자국민 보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빨리 모시고 오기를 부탁드립니다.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